12월 한 달 동안 투자자분들께 2천만 원 쏩니다. 11월 한 달 수익 1억 7천 플러스 알파. 아직도 수익을 쌓고 있는 파워볼 1차 심슨입니다.
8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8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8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당신이 있기에 심슨이 있습니다. 파워볼의 대가 심슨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근황은 어떠신가요? 요즘 들어 급격히 플러스가 되고 계시는 분들 많을 것이고 요즘 들어 마이너스만 반복되어 빚을 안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 전략을 잘 연구하고 내 것으로 만든다면 수익이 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장줄의 1위 심슨이 오늘 장줄을 어떻게 타고 또 언제 꺾어야 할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에 앞서 여러분들께 질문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장줄을 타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꺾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이 부분에 대해 아직도 미숙하고 숙지되지 않아서 픽이 불안하다고 생각하고 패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장줄을 탈 때 제가 수년간 연구한 이 베팅법을 쓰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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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연타 1패스 전략입니다. 3개의 장줄을 탄 후 한 턴을 패스하고 다시 여러 개의 장줄을 이어간다는 특급 전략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들으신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 장줄은 무조건 하나도 안 놓치고 다 타야지 순수익이 큰 것 아닌가요? 굳이 한 턴을 지켜봐야 할까요? 라는 생각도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저 또한 장줄 타는 것 무척 좋아합니다. 장줄은 힘든 분석 없이도 아주 편하게 돈이 쑥쑥 들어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장줄이 영원할 거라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장줄도 분석을 하고 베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장줄을 내가 탈 때마다 미적이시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을 통해서 이제는 장줄으로 수익을 볼 타이밍입니다. 베팅을 예시로 들어서 제가 장줄을 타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워볼홀이 연속하여 10개가 나왔습니다. 장줄을 타볼까? 오래 지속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바로 다음 회차 파워볼에 베팅하여 적중했습니다. 그 뒤 단 2개만 더 파워볼홀 장줄에 베팅 후 적중하거나 미적중이 난다 한들 다음 회차를 패스하세요. 장줄의 밸런스를 볼 수 있는 아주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타는 장줄은 지속되지 않고 항상 꺾이니? 아이고, 중탑은 과학이구나 라는 분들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타는 장줄과 픽이 미적이 나는 것은 절대로 과학이 아닙니다. 장줄 내에서도 어느 정도 분석이 가능하고 꺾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장줄이 나온다 한들 아무 분석도 없이 장줄만 베팅한다면 바로 그때 끊길 것입니다. 또한 고정벳으로 3번이라는 장줄을 먹는다면 아마 금액적 이득이 클 것입니다. 절대 3번이라는 베팅은 작은 배팅 수가 아닙니다. 무려 3회차 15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승을 깨지지 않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줄이 끊긴 후 돌아서서 보면 후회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제 고민하지 말고 타보십시오. 그냥 장줄이 일찍 끊기면 운이 좋지 않았다고 생각하여 다시 분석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날 장줄이 오래 지속된다면 그냥 내가 배팅을 잘하였다고 생각하시고 배팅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한 영상에 알려드리긴 턱없이 부족하나 심슨만의 배팅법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뒤 많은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이상 심슨이었습니다.